29장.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28장과 29장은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가 교차되고 있습니다. 28장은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하나님도 우상처럼 대우하고 신접한 자의 술법을 이용하는 것도 서슴지 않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선고된 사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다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사명을 잊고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아기스에게 망명하여 가짜 용병의 삶을 살아가는 다윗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죄 아래 거하고 있는 이 두 인물의 이야기를 교차시키면서 모든 인간 안에 있는 아담적 속성을 폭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28장이 죄에 거하는 사울에 대한 심판의 선고를 말하고 있다면 29장은 여전히 죄 아래 거하고 있는 다윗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사울과는 다르게 대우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아기스에게 망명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에게 당신의 뜻과 약속대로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섭리의 은혜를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일방적으로 선택한 다윗의 육신적 판단은 그에게 평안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 백성과 대적이 되어 싸워야 하는 난처한 상황을 가져왔습니다. 28장에서 블레셋의 군대에 참가하라는 아기스의 명령에 다윗은 확실한 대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이 대답은 듣는 이에 따라서 아기스의 말대로 블레셋 군대로서 전쟁에 나가겠다는 뜻으로도 들릴 수 있는 것이고, 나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부름받은 자이니 결코 이스라엘과 싸울 수 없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즉 다윗은 아기스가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판단하도록 애매한 대답을 내놓은 것입니다. 다윗은 어떤 선택을 해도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죠. 아기스를 반역하여 목숨이 위태해지는 것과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부르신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 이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다윗은 시간을 벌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떠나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인간적인 판단에 의존할 때 결과적으로 어떠한 선택도 위험한 선택이 되고 마는 난처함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할 그 난처한 상황에서 택하신 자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블레셋은 아기스의 가드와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 이렇게 5개의 성읍으로 이루어진 도시국가 체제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수령들이 각 성읍별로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아벡으로 모여들고 있을 때 다윗과 그의 사람들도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다른 방백들이 다윗을 문제 삼았습니다. 다윗은 과거 골리앗을 죽인 이스라엘의 장수였다는 것이죠. 그런 자가 블레셋 군대에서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운다는 것은 블레셋 방백들로서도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기스가 방백들에게 다윗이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했노라고 다윗을 변호하지만 방백들의 신뢰를 얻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만에 하나 전쟁 중에 다윗이 사울의 편을 들기라도 한다면 이 싸움은 사울의 승리로 돌아갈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기스에게 다윗이 어떤 인물인지를 상기시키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바로 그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아기스는 방백들을 설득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다윗에게 시글락으로 돌아갈 것을 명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아기스에게 짐짓 화를 내죠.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사실 다윗은 자기 백성과 대적이 되어 싸우지 않게 된 것에 안도했을 것입니다. 다윗이 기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다윗은 기쁜 마음을 들키지 않기 위해 아기스에게 서운함을 표현했던 것이고, 그래야만 아기스에게서 얻은 신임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아기스에게 망명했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그 세상 속에서도 다윗은 거짓과 비굴함으로 얼룩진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자신의 힘으로는 무엇도 결정하거나 결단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실패와 연약함이 초래한 위기 속에서도 당신이 선택하신 다윗을 보호하고 계시죠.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명에 합당한 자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 다윗의 죄악과 불의함 속에서도 다윗을 변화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쉬지 않고 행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다윗의 힘으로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는 그때 하나님은 블레셋 방백들의 내분을 통해서 다윗에게 주신 사명을 방해하는 모든 상황과 요소들을 제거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욕심과 계산에 따라 일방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렇게 연약하여 실수하고 넘어지고 주저앉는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택하신 자녀들을 위한 구원의 역사를 쉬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홍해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두려워하고 원망할 뿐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의 무력함 너머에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과 죄인됨을 고백할 때 오늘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찾아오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붙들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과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되게 감당하는 자들로 성숙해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